우린 집중력이 강해야 돼요. 네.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든지 열심히 한다는 거에 있는 거죠. 네. 다른 게 보이지가 않아요. 마치 먹잇감을 먹는 맹수와 똑같이 뜯어서 찢어서 삼켜버릴 만큼의 높은 성과를 우리는 네, 음식 먹는 것만 봐도 네, 어이 크게 들놈이네 하고 알 수가 있는 거죠. 별로 신선하지가 않다, 그죠? 그날 잡아서 그날 바로 먹어야 돼. 오늘 맛이 별로 없었어? 맞아. 오빠 봐도 그래. 다음에는 당일 잡은 걸로 먹자. 물었습니다. One bite. One bite. 성은 신씨요. 이름은 무은이. 신무은이에요. 저는 김가고요. 이 아이는 신무은이에요. 마귀들이 얘 앞에서 알아서 낀대요. 이거 이렇게만 해도 자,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 이 어려운 표현들을 저 마귀들은 열나 쳐맞아가지고 열나 두들겨 맞다 보니까 이걸 다 해석할 줄 아는데요. 못하면 반 죽는데요. 해석 못하면. 무은이 승질나게 안 하기 위해서 마귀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는, 네, 보리 기자의, 예, 비참한 기사를 보았습니다. 네. 참담하고 비참한 기사였다고 하더라고요. 어깨 너머로 이렇게만 봐도 마귀들은 다 안돼요. 모르면 뒤지니깐요. 맞으면 다 되나봐요. 안 되는 건 없단다. 노력은 아무 소용없다. 매박 두들겨 맞는 매밖에는 너에겐 최고의 약이야. 워워워워. 우리 무은이의 최고의 장점은요, 콧잔등이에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자존심 왕빵 셉니다. 네. 보통은 멋있는 아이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표현들을 하지요. 멋있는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말이 나오는 거겠죠. 전 멋있는 아이를 데리고 온 거예요. 바로 이 아이입니다. 멋있어서 데리고 왔답니다. 솔직히 잡혀줄 줄 알았어요. 데리고 올 때 이 아이가 그럽시다. 그럽시다. 같이 갑시다. 이 아이가 그렇게 나올 줄 알고, 네, 살금살금 일부러 다가가는 척을 했어요. 근데 이 녀석도, 이 아이도 안 잡혀주는 라고 하면서 안 잡혀주는 척 하면서, 예, 제 손길을 거부하지 않았어요. 이뻐.
아, 저 널브러져 있는 저 먹잇감은 신무은 겁니다. 뚜루루루루뚜루루루 뚜루루루루뚜루루뚜 슝슝 슝슝. 전투력 한 만렙 중에서 3렙 정도만 쓰자. 난 알고 있잖니 서로를 서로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보고 싶어 볼 수 없고 가고 싶어 갈 수 없는 영원 속에서 보고 싶어 들 수 없고 먹고 싶어 먹을 수 없는 배고픔 속에서 띵띠린띠리리띵띵띵. 바로 사냥 나가기 전, 네, 귀여움 장착입니다. 이게 바로 귀여움과 발랄함을 장착을 하고 나서 킬러의 본성을 킬러로서 수많은 사냥감을 향하여서 보통은 돌격과 보호를 합니다만은 우리 신무은이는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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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세 이렇게 해놓고 one shot one kill로 보이시죠? 귀여운 장착을 괜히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용 의자 되겠습니다. 예, 전용 의자입니다. 보고 싶어 볼 수 없고 가고 싶어 갈 수 없는 영원 속에서 자고 싶어 잘 수 없고 먹고 싶어 먹을 수 없는 짠한 속에서 패스파인더 페파입니다. 페파. 페파가 없으면, 패스파인더가 없으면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 먹고 싶어 먹을 수 없고 자고 싶어 잘 수 없는 이런 젠장 속에서 영원. 페파가 덩더덩덩 덩덩덩 덩더덩덩 덩덩덩 더덩덩덩 덩더덩더덩. 우리 페파가 원래 이렇게 1급 특수 비밀이기 때문에 얼굴 공개는 거의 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카메라를 교묘히 비켜서 얼굴 공개가 슬며시 되고 있지만은 철저하게 기밀사항 되겠습니다. 네, 그러나 귀염 장착에 이 사냥 준비 아주 엄격하고 또 굉장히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등등등등 등등등 킬러로서 귀염과 발랄함, 상큼함을 발산하게 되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것은 사냥 전 전투력 상승을 위한 훈련용 되겠습니다. 네, 그대 이름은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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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가 스쳐가는 바람. 그대 이름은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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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울려놓고 가는 바람.